삼수를 하면 안 좋은 점을 말씀드리면 이게 진짜 제가 삼수 할 때 느낀 감정이 너무 진짜 인생 날아가는 기분? 이게 A랑 B 행성이 질량이랑 반지름이 같잖아요. 이해되세요?
네.
진짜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수서바이벌 노베이스반 국어 강사 정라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기습 점검 하러 왔습니다. 학생들 지금 공부하는 장소에 나와 있어요. 지금 아침이고 이제 막 공부를 시작했을 텐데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다른 분 같이 한다고 듣긴 했는데 뭐 하고 계신 거죠?
지금 온대 저기압과 열대 저기압의 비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간단하게 소개 한 말씀.
Hi 트리플에스, 안녕하세요. 트리플에스 김유연입니다. 이화여대 과학교육과를 합격하고 이제 아이돌판에서 삼수의 아이콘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수능 여러 번 본들 보면 되게 반갑거든요. 저거 수능을 4번 봐가지고 <laughs> 되게 놀라시네.
진짜요?
저는 재수 학원만 3년을 다녔어요.
오,
근데 학원에서 이 원장님도 그렇고 사실 유연님 같은 분들이 있으면 좀 불편해 하시거든요.
왜요?
뭐라 그래야 돼? 막 고백해서 막 뭐.
아, <laughs> 쪽지를 받은 적은 있어요. 수업 아파서 안 나오면 필기 정리해서 책상에 이렇게 올려주고, 그 시험 볼 때 이제 먹을 거랑 쪽지 이렇게 있고 <laughs> 그랬었어요.
네.
선생님도
저는 뭐 보시다시피 없죠. 그래서 혹시 삼수 하셨으니까 지금 여기 친구들은 다 재수거든요. 기본적으로 컨셉.
재수예요?
일단 이번 수능으로 끝내려고 하는 친구들이에요.
네.
근데 혹시 삼수 가능성이 있는지 판독을 한번 해주시면.
어떡해.
만약에 판독이 잘 안 되면 이제 거기부터는 사수니까 제가 판독을 하는 걸로 하고 <laughs> 응원도 해주시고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좋습니다.
네, 그쵸. 여기서 자습하고 이제 수업할 땐 다른 데 이동하고 그런 거예요.
되게 <laughs> 너무 조용해가지고.
<laughs>
안녕하세요.
누군지 알아요?
이번에 완전체 데뷔하는 트리플에스라는 그룹의 김유연입니다.
아이돌. 네,
와, 안 해.
네, 김유연입니다.
네. 아, 안 해. 그 혹시 자습실 평소에 몇 시부터 와요?
네. 오늘 8시 전에 왔어요.
그 순공 시간.
9시간에서 11시간 사이.
오,
아니, 지금 공부하고 있는 과목이 영어.
영어, 네, 듣기를 많이 틀려서.
듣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듣기를 틀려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귀가 안 좋아서.
아, 저도 근데 수험생 때 한번 이비인후과 갔다 왔었어요.
아, 네.
저 이거 완전 궁금해요.
좀 해도 되죠?
아, 이거 그냥 막, 뭐 큰 의미는 없고, 시간 기록한 거.
휴가를 보내셨네요. 이것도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 떠날 때 아이들이 이제 그 만들어줬던 건데, 근데
선생님이셔가지고. 귀엽다. 근데 이게 진짜 감동일 것 같아요, 학생들이. 그죠?
그니까요.
받고 나서 이제 <laughs> 그 쪽팔리게 아이들 앞에서 울어가지고, 네.
그래서 말이 편하게 안 나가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밖에서 만났으면 친구 사이라 말이 편하게 안 나가요.
아, 나이가 비슷하세요?
아니, 그건 아니고요.
아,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건 아닌데.
그 사범대 나오셨다고.
맞아요.
그럼 나중에 교직에 뜻이 있으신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혹시 뭐 공부하면서 힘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지금 한 3, 4개월 됐는데.
이제 제가 수학을 좀 많이 못해가지고.
네, 수학은 저도 못해서 드릴 말씀이 없어요.
네.
근데 제가 영상을 봤거든요, 사실.
네. 네.
영어 고민하시는 거를 봤거든요.
아, 원래 단어를 되게 다 알아야 되고 그래야만 문제 풀 수 있고 그런 줄 알았는데,
저는 한 지문에 보통 모르는 단어가 6, 7개씩 있어요.
네. 아, 네, 저도.
근데 많아요, 많아요.
많은데?
많고 사실 저는 한 번도 이게 풀로 전부 해석을 하지 못하거든요.
네, 저도.
근데 문제 푸는 데는 지장이 없더라고요.
근데 잘 풀었다고요?
퍼즐 풀듯이 좀 약간 그렇게 풀면 풀리더라고요, 어려운 문제는.
맞아요. 그냥 아는 단어 몇 개 가지고 그냥 띠릭 하면 띡 하고, 네.
맞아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영어 빈칸 안 풀었었어요.
아, 정말요?
네, 근데 저도 글을 읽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어,
크게.
저기 또 다른 친구 있어요. 글 읽는 거 싫어하는 친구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머리 쓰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뒤에 과탐도 풀어야 되니까 그 당시에 저는 네 문제 나오잖아요. 그 앞에 두 개만 풀고 두 개는 아예 안 풀고 그냥 1, 2번 중에 찍어서 했는데 항상 1등급 나왔어요.
와.
네, 그래서
저 때는 뭐 틀리면 안 됐었어가지고 상대평가 시절, 이제 옛날 시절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 봤던 수능도 그랬습니다.
여기 이거 뭐예요?
아, 그거.
아니 이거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사탐은 이제 딱히 공부할 게 없어가지고 심심할 때 읽어보려고 이제 가져왔는데 그래서 심심할 때 읽어보고 있습니다.
심심할
계속 보는구나.
홉스. 제가 아는 사람.
여기 있는 거는 뭔가요? 시험지 같은.
아, 이거 저도 오늘 받아가지고.
끝없는 향연에 높이 앉았으리. 어디가 목표신?
아, 그 한의대가 목표라서.
한의대.
이번에 수능 끝낼 수 있을 것 같은지.
이분은 준비되셨어요.
충분하다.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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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그러면은 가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근데 영어 단어를 되게 잘 하신다고 들어가지고.
그러면은 <laughs> 이거를 한번 테스트 몇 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ontroversy. <laughs> 그러면 hold on to
그거는
prospect. 아, 제 발음이 별론가요?
아니 아니.
<laughs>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네, 좋습니다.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뭐라고 말씀을
혹시 순공 시간 체크 이런 거 합니까?
10시간, 많으면 한 13시간.
와.
너무 많이 하시는.
그럼 영어 단어만 안 외웠던 걸로. <laughs> 뭐 하고 있었나요?
생윤.
이건 뭐예요?
수학.
이랑 생윤이랑 같이 동시에 하나요?
가끔 수학 풀다가 스트레스 받으면 힐링으로 생윤을.
아, 근데 이거 뭔지 알아요. 저도 그래요.
힘든 거 없어요?
국어가 재밌긴 한데 그만큼 <laughs>
Yes.
등급이 어느 정도?
지금 4등급.
그러면 일단 문학은 다 맞고 계신가요?
아니.
아, 비문학은 어느 정도?
보기 빼고는 다 맞는.
문학이 사실 틀릴 만한 문제가 없거든요.
아닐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진짜예요.
<laughs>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문학을 조금 진지하게 좀 딥하게 파보는 거를 저는 문학만 다 맞고 앞에 다 맞아도 3등급, 2등급 금방 나오거든요.
그 문학을 판다는 게 어떤 건지.
기출 분석하는 인강이 무조건 하나씩은 있거든요.
그쵸?
그거를 풀강을 듣고 또 기출 문제집을 하나 사서 그냥 모든 그 선지 하나하나를 다 분석을 하는 거예요.
약간 스스로 해설 쓰듯이.
네, 맞아요, 맞아요. 좀 딥하게 한번 모든 선지를 다 하면 이제 그 선지가 그 선지로 보이거든요.
사실 이게 너무 궁금했어요.
저거.
이거 생명인간 내용을 필기한
현세 중심적 사상.
유교.
와.
오, 맞아요. 근데 제가 사실 이거 잘 몰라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제가 한번 물어볼까요?
사탐이라.
자살에 대해서
<laughs> 자살이요?
자연법 중 자기 보존 의무 위반이라고 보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아퀴나스?
오, 정답, 정답.
어, 혹시 생윤 공부하다가 막 모르는 거 생기면 저희 선생님께 물어보시고 그러세요?
Yes.
네.
어, 진짜요? 아니, 선생님이 바로 좋네요.
근데 진짜 리얼 선생님이니까 좋아요.
라이즈를 실제로 본 적 있으세요?
아, 네. 인빈시블 때 아마 활동 겹쳐가지고. 아, 혹시 최애가
앤톤.
뭐 멋있으신 분.
어떻게 삼수 판독 한번
뭔가 사탐 열심히 정리하신 거 보니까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저 뒤쪽에 또 있는데, 아, 뭐가 많은데?
화려한 책상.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얼굴이 환해졌어. 알아?
네?
누군지 알아?
알죠.
어, 진짜?
안녕하세요.
관심 하나도 없을 것 같은데 책상에 뭐가 많아요.
이미 합격하신 분 같아요. 왜 고대는 없는지.
이게 사탐을 하는데 고대는 자연계를 갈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런 거 치고는 뭐 연세대 스티커 이건 뭐지?
선물을 받아서
필통에도 있고.
아, 근데 저 이 공책 저도 써요.
<laughs> 아니, 이거
아, 연대 미친 사람 같다.
이 에너지 드링크는 매일 마십니까?
거의 매일 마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몸에 안 좋아요.
아, 그럼 안 마실게요.
아니, <laughs>
아니 이게 풀면서 스트레스 받아서 다 악필인데
어, 근데 글씨 완전 예쁜데? 제 글씨는 진짜.
이거 표지 뭐야?
오, <laughs> 직접 붙이신 거예요?
이게
처음 봐요. 귀엽다.
귀엽다잉? 예.
방송으로는 되게 시크해 보이시던데.
<laughs> 그니까, 아, 이거.
혹시 순공 시간은 어느 정도?
그래도 그냥 아침에 눈 뜨고 감을 때까지는 하는 것 같아요.
멋있는데? <laughs> 주말에도 해요?
네.
그럼요.
저는 일요일에 쉬었어가지고.
와,
쉴까요?
안 돼. 우리 수업 일요일이잖아.
멋있다.
좋네요.
좋아?
예.
과학교육과라고 하셨잖아요.
맞아요. 과학교육과여가지고.
아니, 물어볼 건 없니, 혹시?
그거 맞아요.
이거였어요.
제가 좀 방해가 되고 있네요, 상민이한테.
히히.
방해가 되고 있네요, 상민이한테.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어떻게 펜을 써도 되는 건가요?
아, 이거 안 돼.
네, 당연하죠.
아, 이게 어떤 게 질문이신 거예요?
이거 풀 때 당시에 이런 문제들이 나올 때마다 계속.
아, 근데 이런 문제들은 그냥 암기. 그래서 저는 일단은 풀이를 하면 이게 A랑 B 행성이 질량이랑 반지름이 같잖아요. 표시를 해요. 수능 때 꼭 이런 질문이 많으니까 틀리더라고요. 이해되세요?
네, 됐어요.
진짜요? A랑 B랑 비교했을 때 A가 훨씬 멀잖아요. 근데 거리가 큰데 시간이 같으니까 당연히 속력은 A가 더 빠르니까 이게 맞고, 보통 공통 질량 중심으로 이렇게 행성이랑 별이 있으면 서로 영향을 주는 건 아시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빠르면 얘도 빠르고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렇게
음.
아시는 게 맞아요?
네, 됐어요. 기억났어요.
기억나셨어요?
네.
다행이에요. 이걸 찾는 과정에서 그냥 바로 나와서 시간을 쓰면 안 돼요. 그냥 바로 착착착 이렇게 하시면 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와,
너무 길게 설명했나요?
아니요, 저 문제가 유연님이 미리 연습한 게 아니고 이게 리얼로 여기 현장에서 푼 거예요. 일체에 준비된 게 없었다.
지구과학 혹시 잘 하세요?
거의 1등급에서 2, 3등급 왔다 갔다 하고 있어가지고.
1, 3을 왔다 갔다 하는 거면 상태가 어떤 거예요?
그냥 개념 한 번 돌린 거죠.
<laughs> 칼 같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화이팅!
뭐 다 맞아야죠.
공스타 하냐 물어보고. 공스타 하세요?
아니요.
인스타 해요?
인스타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영광이다. 지구과학 과외도 받고.
오, 잘생기셨네요.
3.
이거 본인이에요?
네.
오, 진짜요? 저 아유. <laughs> 아, 근데 저 연예인 사진인 줄 알았어요, 이 사진. 대박인데.
입가에 미소가 떠나질 않는데 어떡하죠?
진짜요? 탕탕 그르르 두두두두두 죽이고 올라가죠. <laughs> 선생님, 그걸 왜 죽이세요?
아, 유연님 KSM 몰라요?
몰라요. 헉! 공연도 가세요?
공연 간다고?
단독 공연.
미쳤니?
저 그걸 위해서 지금 안 쉬고 있습니다.
트리플에스 쇼케이스도 오세요.
오, 좋아요.
뭘 좋아. 너,
초대해드릴게요.
아, 진짜요?
같이 하실래요?
몇 시라고요? 진지하게 몇 시, 몇 시?
7시? 5월 8일이에요.
5월 8일이 요일이 언제니?
근데 5월 8일 모의고사인데.
뭐 알바노 끝나고 가면 되지.
수요일.
수요일 나 수업 없어. 내 시험 잘 보고.
화이팅!
아니, 그럼 어떻게 오늘 지구과학 뭐 과외도 받았는데 자신감이 좀 생겼니?
풀 때마다 생각날 것 같습니다.
오. 글쎄요, 뭘 들은 거죠? <laughs> 이게 연대 아니면 무조건 삼수?
그것까진 아니죠.
아, 그래요? 그럼 화이팅! 삼수 안 하실 것 같아요.
저희 마지막 친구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알아?
당연하죠.
오, 감사합니다.
근데 기습이 아닌 것 같다. 평소에
오, 악수 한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노래를 듣고 계세요.
저도 차의 플레이리스트.
수록곡까지.
이거 뭐야?
저 저번에 촬영했을 때 호성범님.
아, 저 이분 알아요. 카이스트.
이게 공부보다 방송이 진심인 것 같은데? <laughs> 채연이는 보통 자습실에 몇 시쯤 오나?
며칠 전에는 다 같이 지각을 해서 <laughs> 다 같이 9시쯤에 등교를 했고요.
왜 다 같이 지각을?
전날에 공부를 새벽까지 열심히 해서 늦잠을 잔 것 같습니다.
다 똑같은 모의고사를 풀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대성?
아, 이거 이상민이랑 그 스타벅스 4개 했거든.
플래너. 화학하세요?
네.
왜 화투를 하시는 거예요?
과탐을 하고 싶은데 화투? 개념이 좁다고? 나쁘지 않다. 이렇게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화투가 오히려 보는 사람이 없어서 등급 따기 어렵지 않아요? 그냥 보는 사람 자체가 서울대 준비하는 친구들
그게 이제 또 없어져가지고
없어졌어요. 제 옛날 사람인가 봐요.
화학이 뭐가 매력이 있어서 그렇게 화학을 좋아하는 거야, 다?
그때 다른 과목에 비해서 화투가 뭔가 보이지 않는 세계를 체계적으로.
오,
와, 철학적이다.
멋있다. 혹시 제일 싫어하는 과목이? 아, 국어야.
다 들려. <laughs> 국어 왜 싫어?
제가 국어를 싫어하는 이유는요. 일단 못 보겠어요.
이쪽 보고 말해.
<laughs> 글을 읽어도, 글을 많이 읽어본 적이 없으니까 문제가 안 풀리니까 싫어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아니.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아, 근데 목표가 몇 등급이신 거죠?
목표예요? 3등급.
3등급이 목표예요?
누구 맘대로?
3등급.
글 읽는 거 싫어하시면 비문학을 일단 버리고 문학이랑 이렇게 본인만의 그런 방법을 찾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혹시 등급이나 백분위 어느 정도 받고 들어가신 거예요?
현역 수능 때만 한번 3등급 뜨고 재수 3수는 다 백분위 98로 국어를 잘했었습니다. 근데 국어는 진짜 좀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아니, 말하셔야 돼요.
제가 제 동생을 가르쳐 보긴 했는데 쉽지 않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비문학 그냥 포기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포기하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그냥 빨리 점수를 내려면 가고 싶은 대학이
<laughs> 안 돼.
아주대 공대를 목표로 공부하고 있어요.
이대 공대.
그랬으면 좋겠어.
네. 아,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본 영상이 그게 수학 잘 본 영상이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 보면서 너무 제 모습이랑 똑같은 거예요. 저도 이제 더프나 이런 거 풀 때는 수학 이과에서도 2등급이 나왔었는데 그걸 믿고 좀 공부 소홀히 하다가 수능에서 좀 많이 미끄러진 케이스여가지고 그 벼락치기를 자주 하시나요?
보통 벼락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시험 치기 일주일 전에 사탐이랑 과탐 일주일 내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게 진짜 안 좋아요. 근데 그렇게라도 공부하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냥 저는 저처럼 안 됐으면 좋겠어가지고 저도 약간 수학 몰아서 공부하고 그랬었거든요.
밸런스 있게 꾸준하게 해라.
그 진짜 사설 더프 푸는 거랑 수능 푸는 거랑 진짜 달라요. 다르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고 더프 잘 봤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그때 더 기출을 봐야 돼요. 진심.
저 그래서 4월 모의고사 망했어요.
그런 거 망해도 괜찮아요. 네, 그 평소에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이거 벼락치기 하시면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벼락치기.
저 하지 말라고 좀 해주세요. 왜냐면 제가 얘기하면 잘 안 들어요.
삼수를 하면 안 좋은 점을 말씀드리면 이게 진짜 제가 삼수 할 때 느낀 감정이 너무 진짜 인생 날아가는 기분?
좀 자세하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제필 삼선이라고 하잖아요. 재수까지는 마음이 편해요. 거기까지는 편한데 삼수부터는 슬슬 뭔가 삼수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과연 내가 한 번 더 본다고 다 잘 볼까? 이런 거? 그날 하루로 결정되니까. 그리고 인생이 약간 피폐해져요. 재수까지는 다 즐겁게 하거든요. 근데 삼수부터는 진짜 이런 말은 좀 그렇죠. 약간 다들 정병이 조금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다들 삼수 때부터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삼수까지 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다 뭔가 다 어두운 면이 <laughs> 생겨요. 그래서 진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러면 채연이는 어떻게 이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가요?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파이팅!
화이팅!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어떠셨어요, 오늘?
제가 영상을 다 보고 와서 과몰입을 하고 있거든요, 사실.
네.
결과 너무 궁금하고 육모 지켜볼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아, 네, 그러면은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혹시 학생들이 식사 혹시 같이?
아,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오.
지금 다 들었죠? 네, 밥 먹으러 갈 겁니다, 같이.
좋아요.
나는 빼고. <laughs> 오케이. <laughs> 일단 저희 먼저 같이 이동을 하실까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Hi guys. 삼수생 출신 영어 강사 션티라고 해. 혹시 어떻게 보셨어요?
대의를 받을 만한 그런 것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CBA로 잡고 풀었습니다.
네. 역시 또 짬이.
저희 선생님 커리로 갈아타겠습니다.